아, 안녕하십니까, 싼마이TV. 오늘은 신답리 신답리 마을회관 신답리 마을회관 포인트 내려왔습니다. 와, 물이 좀 물이 좀 제법 있긴 하네. 제법 있긴 해. 자, 오늘 동출 전회장 허선생. 자, 갑시다. 이거 갔다 와볼까? 저기 위에. 야, 이 벌레 아니야, 이거 눈팔이야. 눈에 눈에 막 덤비자, 눈으로. 아우, 지금 날 날벌레들이 장난 아니네 여기. 와, 낚시 시작도 전에 지금 모기가 아니고 날파리, 일명 눈파리 막 눈으로 막 들어오는 애. 저 위쪽으로 올라가서 위에서부터 치면서 내려와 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오십육 분, 팔월 이십사일 일요일 다섯 시 오십육 분. 어우, 야, 이쁘다, 이뻐. 자연 폭포 아니야, 자연 폭포.
아, 여기 있으면 시원하네.
<laughs> 뭔가 거기 시원한 바람이 나온다잉. 와, 이게 손을 손을 휘 저으면은 막 손에 막 파리가 막 다다다다닥 막 부딪혀. 장난 아니야. 여기까지 걸어 올라올 줄이야. 이 낚시가 이게 쉬운 게 아니야. 그래도 여기 여기 지금 둘레길 만든다고 이렇게 싹 다져놔가지고 가기가 편하지. 아, 저 물에 들어가서도 덤비면은 방충망 모자, 방충망 모자 알리에서 하나 산 거 쓰고 해야 되겠다. 와! 자, 자, 허전무는 저기 저기 돌멩이 튀어나온데 거기 들어간다 그러고, 나는 여기. 우와, 벌레가 장난 아니네. 차! 첫 캐스팅. 안 되겠다. 와, 이거 방충망 모자 써야지. 안 되겠다, 안 되겠어. 와, 눈으로 막 덤벼가지고 안 되겠다. 방충망 모자 써야 돼. 자, 방충망 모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알리표 방충망 모자. 이게 삼천 얼마 주고 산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여기서 치면서 저쪽에 슬슬 내려가면서 탐사를 좀 해보겠습니다. 평소에는 여기가 좀 이렇게 수심이 낮아요. 근데 오늘 좀 물이 많아 가지고 올라와 봤어요.
과연 쏘가리, 쏘가리 얼굴을 볼 수 있을지. 오늘도 여지없이 처음 시작 루어는 짬룡 유고 heavy sinking. 아, 이 방충망 모자가 안 좋은 게 덥네. 더워. 바람까지 막어. 벌레도 막아주는데 바람도 막어. 더워. 지금 여기 상황하고는 딱 맞는데, 벌레 막아주는 게 여기 상황하고 맞는데 너무 더워. 바람도 막아. 왔어! 왔어! 첫 생선! 어우, 첫 생선! 왔어! 아유, 왔어, 왔어, 왔어. 아유, 고마워. 야, 봤죠? 쏘가리. 고맙다. 잘가. 나 쏘가리 낚시할 줄 안다니까. 자, 포지션을 살짝 더 옮겨봐야 되겠어. 아, 여기는 물도 시원하고 좋네. 여기는 해가 빨리 없어져. 해가 빨리 가려. 그래서 좀 일찍 나와도 여기는 땡볕이 아니야. 너무 나이스한 곳이지. 아, 오늘 쌩꽝 면했네. 야, 낚시 시작한 지 지금 십오 분 만에, 십오 분 만에 한 마리 잡고 시작하는 거야. 작아도 대상 어종이고 쏘가리는 쏘가리니까. 뭐야, 꺽선생? 아이고, 축하, 축하. 어, 허선생, 꺽선생으로 개시했어. 신답리 여기가 꺽지가 은근히 잘 나오더라고. 몇 번만 더 던져보고 살짝 아래로 이동. 저기 곧불, 저기, 저기 곧불로, 저 곧불로 이동해 보겠어요. 왔어! 어우, 야, 흘리는데 받아 먹었어. 어우, 힘 좀 써. 어우, 힘 좀 써.
어우, 힘 좀 써. 오, 오, 까불어. 어? 까불어, 까불어. 어우, 아이야. 어우, 아이야. 야, 삼자는 안 됐다 그래서 삼자는 안 됐어. 어? 옮길라 그랬는데 안 되겠는데 여기서 해야 되겠는데? 자동 릴리즈 했어. 이거 회수하고 아래로 아까 말한 굴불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동. 자, 두 번째 여기. 살짝 포지션 바꿔야 되겠다. 여기 자꾸 뭐가 걸린다. 살짝 아래로. 오케이. 느낌은 아까 처음에 던졌던 데가 좋은데 그래도 다시는 안 올라가. 내려가면서 치는 거야, 조금씩. 와, 파리 장난 아니다. 이 날, 날파리. 지금 이거 지금 방충망, 이거 방충망 모자 안 썼으면은 낚시 못해. 낚시에 집중 못해. 오! 꺽진, 꺽진데? 아이, 나 참. 아, 부럽다. 꺽지 이렇게 잘 잡어. 자, 또, 또 포지션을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첫 번째 자리가 제일 마음에 들어. 아, 방충망 모자 다 좋은데 더워. 일단 이동할 때는, 아, 씨, 이동할 때는 벗자. 어머머머머머머. 야, 깊어, 깊어. 어머머머머. 가만 있어봐. 그냥 뒤로 지나가. 뭐, 나 앞으로 못 나가. 어? <laughs> 나 앞으로 못 나간다고. 야, 이 깊어, 씨. 오, 오, 깊다고. 야, 확실히 롱 립을 쓰니까 바닥을 찍는구만. 왔어! 왔어! 꺽지! 꺽선생. 너는 저기, 저 허선생한테 가야지, 꺽선생아. 뭐야, 이거? 폴링 바이트야? 폴링 바이트야? 폴링 바이트인데? 야, 폴링 바이트 했어. 쏘가리야.
째까니, 째까니. 째까니. 어, 폴링 바이트. 고맙다. 뿅. 어, 폴링 바이트. 오늘 낚시 재밌네. 낚시 재밌어. 폴링 바이트도 하고. 좀 아래로 이동해야 되겠네. 입질이 없네. 아, 여기 포지션 좋다. 어, 여기 포지션 좋아. 아, 이 물이 시원해서 좋다, 물이. 왔어. 어우, 야야야야야. 어야야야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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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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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휴, 아니야, 아니야. 이자, 이자. 삼자는 안 돼. 삼자는 아니야. 이자야, 이자. 오우, 야야야야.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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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자. 오우, 야. 어우, 이자, 이자. 어, 좋았어. 나오나? 카메라에? 어. 아, 이십, 이십삼, 사 되겠다. 이십삼, 사. 사진, 사진 한번 찍자. 하나, 둘, 뿅. 오케이. 고맙다. 잘 가라. 그 짜치들이 이렇게 물어주면은 낚시 재밌지. 뭐 이러다 보면 덩어리도 나올 거고. 자, 또 포지션 이동. 아래로 저 상목에 바싹 붙여가지고. 자, 쏘가리한테 가서 물려봐라. 허전무가 엄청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날파리 때문에. 아, 여긴 아닌 것 같아. 자, 이동. 나 자네 밑에 여울 좀 서보고 조금씩 치면서 내려가는 거지 뭐. 왔어. 아이, 짜라, 짜라, 짜라. 짜라, 짜라. 십오 센티미터인가 보다. 십오 센티미터. 어, 꺽선생이냐? 꺽선생이네. 아이, 꺽선생.
자, 일곱 시 십육 분입니다. 벌써. 어느덧 일곱 시 십육 분. 약속의 시간이야. 일곱 시 십육 분. 약속의 시간. 약속의 시간이 있긴 있는 거냐 이거? 뭐 그냥 쏘가리가 물고 싶으면 무는 거지. 아, 여기 여울 좀 괜찮아 보였는데 아니네. 아, 이거 방충망 모자 이거 시야가 안 나와가지고. 오! 오! 오, 깊네 여기. 깊어. 앞에는 안 깊어? 여기. 그러니까 여기만 깊은 거야? 그러니까 밑으로 쳐야 되겠다. 앞으로 치지 말고 밑으로. 왔어. 아, 작, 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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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아. 작아, 작아, 작아. 꺽지냐, 에쏘냐. 우리 꺽지 잡으러 온 건가? <laughs> 아, 꺽선생 진짜. 더 깜깜해지기 전에 가서 포지션 딱 붙이기 하고. 날벌레가 좀 없어진 거 아니야? 날벌레가 좀 안 덤비는 것 같은데? 모자를 좀 벗어야 될 것 같아 이제. 너무 더워. 이거 쓰면은 와, 너무 더워. 몇 시야 지금? 일곱 시 한 이십 분 정도 되니까 파리가, 눈파리가 없어졌어. 눈파리가. 자, 여기 진입로, 응? 진입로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댄여울 상목에 위에 분들한테 양해 구하고 아래로 섰습니다. 전회장은 저 밑에 댄여울로 내려갔나봐. 저 밑에 여울 꼬리로. 야, 이게 이제 어두워져서 촬영도 안 돼. 왔어? 뭐야? 그 꺽지 포인트래. 야, 좋겠다. 좋겠어. 꺽지 입질 쏘가리처럼 들어온대잖아. 첫 번째 포인트가 제일 낫네. 첫 번째 들어갔던 섰던 자리가 오늘 쓴 자리 중에서는 제일 낫다. 아, 너무 어둡다. 시간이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인데 야간 낚시는 할 건데 촬영은 여기서 그만 마쳐야 되겠다. 아무것도 안 나와 지금. 촬영은 마치고 낚시는 계속 하겠습니다.